이 시간은 관상기도에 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상기도를 말하면 많은 분들이 아, 그게 뭐 그렇게 심각합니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 교회가 로만 카톨릭화 되어가고 있습니다. 제 말이 정말 현실감 있게 느낄 그런 때가 되시면 여러분의 교회는 정말 끝이 나는 겁니다. 얼마나 그게 심각한 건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정말 상상을 초월할 겁니다. 그런 일이 현실이 되기 전에 정말 깨어있고 이 관상기도가 무엇이냐, 이 현실이 얼마나 위험한 상황인가 이런 걸 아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제가 어, 말씀드릴 책이 강영안 교수님의 읽는다는 그 책을 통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런 일의 배경이 이번 총회에서 이렇게 두 가지 저로 인해서 두 가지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내용인 것 같지만 하나는 행정건이고 하나는 신학건으로 올라가서 어, 이렇게 해서 어, 지난번에 경남 서분회 총회 질의안해서 제가 쓴 책이 전국 교회에 배포된 것에 대해서 어, 이렇게 정당한가, 또 그 다음에 어, 여기 요 요거는 이제 결과에 대한 건데, 음, 정태홍 목사의 무법적 신학 비판행위에 대해서 이건 또 신학건에 관해서 여기 강영안 교수님, 권수경 교수님, 김순성 교수님, 안병만 목사님, 정현구 목사님 다섯 분이 에, 이렇게 말하자면 소위 연대 서명해서 이렇게 긴 글을 올렸습니다. 좀 더 사실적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리고 어, 제가 한 일에 대해서 신학적으로 학문적으로 하셨으면 참 좋았을 거다 싶은데 아, 그렇지 않아서 제 마음이 너무 아, 참 쉽지 않았습니다. 참 시골 목사의 참 이런 줄없고 빽없고 돈 없는 서러움이 이런 건가 라는 것을 하, 참 정말 처절하게 느끼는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여기, 여기 보면 어, 이 다섯 분들, 뭐 저하고 비교가 되겠습니까? 김순성 교수님의 말씀으로 하자면 일개 목회자에 불과한 저 한 사람 때문에 이렇게 엄청난 일을 이 총회 기간에 이렇게 하셨는데, 어, 제가 뭘 하는 일을 두고 여기에 뭐라고 합니까? 정태홍 목사가 맥락을 도외시하고 어, 이렇게 음, 예, 이렇게 비판하고 있다. 그 다음에 여기 정현구 목사님 뭐라 했습니까? 어, 기존의 그릇된 형태와 개념의 관상기도가 아닌 개혁주의적으로 충분히 검토된 개념의 기도에 대해서 가르쳤다. 사실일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보면 또 여기 밑에 보면 개혁주의 관점에서 넓게 포용할 수 있는 건전한 사상을 가진 목사들과 신학자들을 자신만의 기준으로 비판했다. 정말 이렇게 했습니까? 제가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제가 하나씩 살피겠지만 뭐 지금은 그런 것보다 하나씩 제가 말씀드려 가면서 요 부분을 관상기도의 심각성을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강영안 교수님의 책을 보면 아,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제가 전에도 유, 유튜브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지만은 이게 사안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조금 중복되는 부분이 있지만 양해를 하시고 또 추가되기 때문에 꼼꼼하게 들으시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유튜브를 봐도 그냥 건너뛰고 대충 툭툭툭 건너뛰고 그냥 마우스로 이렇게 그냥 대충 찍어서 지나가고 뭐 터치하고 지나고 이러면은 아, 발전이 없습니다. 뭐 저도 뭐 참 부족하지만 그래도 꼼꼼하게 들으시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자, 여기 백사십오 페이지 보면 강영안 교수님의 읽는다는 것 백사십오 페이지 보면 어, 여기 중간에 어, 제가 뭐 다른 걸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렇게 말합니다. 최근에 렉시오 디비나 전통을 성경 읽기에 적용한 분들 가운데 로만 카톨릭 전통과 달리, 여기, 여기 분명히 말하지 않습니까? <laughs> 로마 카톨릭 전통과 달리라고 말했잖아요. 개신교적인 방식으로 이해해 보려고 시도한 분이 유진 피터슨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나 이 실체는 그렇지 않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사실 유진 피터슨은 제가 메시지 할 때 말씀을 드렸지만은 유진 피터슨은 예수님을 세이비어, 우리의 구세주라고 말하지 않고 뭐라 말한다고요? 마스터라고 말해요. 마스터라는 것은 영지주의나 이런 신비주의에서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이런 접신할 때, 그 접신이 왜 일어난다고 했습니까? 관상을 할 때, 그러니까 내 안에 어떤 신적인 본질이 있어서 저 오리지널 저, 어, 신의 그 본질, 에너지를 향해서 나아가려고 할 때 반드시 일어나는 그, 그 방식, 해야 되는 방식이 뭐냐면 그게 어, 관상, 회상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어, 플라톤주의, 신플라톤주의의 철학에서 어떻게 일어나는가, 그 플라톤의 동굴의 비유 이런 걸 통해서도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선은 이제 하나씩 요, 요 부분부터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유진 피터슨은 오랜, 오랜 세월 동안 제가 책을 읽다가 어디서 봤는지 제가 찾아도 잘 안 나와가지고 오랫동안 로만 카톨릭 에큐메니칼 연구소에서 오랫동안 있었습니다. 말만 뭐 성공회 뭐 또 뭐 여기, 여기도 나와 있듯이 뭐 개신교적 방식, 아까도 말했잖아요. 개신교적 방식, 개신교적으로 이렇게 하는데 어, 그런 말을 하지만은 실제로 이런 걸 잘 알아야 돼요. 개신교적인 관상기도는 없습니다. 개신교라는 말이 들어가는 관상기도, 이건 없어요. 왜 그러느냐? 관상이라는 것이 뭐라고 했습니까? 제가 지금 아직 책이 어, 유해룡 그, 어, 교수님의 그 책, 그러니까 뭐 좋은 책이라는 게 아니고 관상기도에 관한 자, 책이 오면 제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지만, 제가 여기서 뭐라고 했습니까? 제가 여기 보여드렸듯이 여기서 뭐라고 했습니까? 예수 기도에서 뭐라고 했어요? 이 헤시, 헤시카즘 영성, 또 헤시카즘 영성이라는데 이걸 spirituality, 이 헤시카즘 영성이 뭐라 했습니까? 창조되지 않는 신적 에너지, 그걸 경험하는 거. 그런 방식이 이런 예수 기도, 그죠? 반복하는 거, 주기도문이나 할렐루야 이렇게 반복하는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 유진 피터슨의 이런 걸 말하지만 실제로 내용을 보면 그렇다라는 걸 알고 있어야 돼요. 그 이분이 관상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이거는 이제 그 어, 강영안 교수님의 말씀이에요. 이렇게 말합니다. 어, 요거는 이 렉시오 디비나, 아, 그러니까 이, 이 책을 먹으라의 이, 이 유진 피터슨의 책 백팔십육 페이지 그대로 나와 있어요. 여기나 여기 있는 말이나 여기 있는 말이나 다 똑같아요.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렉시오 디비나의 마지막이자 그것을 완결짓는 요소는 관상이다. 렉시오 디비나의 개요에서 관상은 읽고 묵상하고 기도한 텍스트를 나날의 일상에서 산다는 것을 의미한다. 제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이제 아시, 유튜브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걸 뭐라고 했습니까? 습득적 관상기도. 그러니까 여기 말했잖아요. 일상에서 살아가면서 경험하는 뭘 경험해요? 신적인 에너지를. 그러니까 음, 굳이 반드시 뭐 이런 기독교일 필요는 없어요. 그게 뭐 로만 카톨릭이든 선불교든 힌두교든 뭐 그 어떤 거라도 사실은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 어, 렉시오 디비나의 마지막은 관상인데, 그죠? 관상인데 어, 개요를 말할 때, 렉시오 디비나의 개요를 말할 때 관상을 어떻게 합니까? 읽고 묵상하고 기도한 걸 그 일상에서 살아가는 것은 뭐냐?
여기에 유진피터슨이 이 책에서도 계속 이 책을 먹으라 해서 계속 그런 부분이 이제 이렇게 말했다가 저걸 말했다가 이렇게 계속 말하거든요. 그게 뭐냐면은 일상의 영성은 뭐라고요? 이게 습득적 관상기도. 그러니까 이게 마지막 단계 완결짓는 관상은 뭐라 했습니까? 그거는 주부적 관상이라 했잖아요. 금방 예수기도 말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무념무상의 세계로 들어가는 거. 여기에 지금 여기에서는 여기 강영안 교수님의 책 백사십오 페이지에서는 뭐라 하느냐. 이 유진피터슨의 책, 이 책을 먹어라 백팔십육 페이지 또 요, 요 그대로 각주에 이렇게 나와. 이게 각주 위에 이 별표 딱 해서 여기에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관상을 뭐랬냐? 관상은 있는 바를 살아내는 것을 의미한다. 이거는 뭐라고요? 습득적 관상기도. 삶에서, 삶에서 느끼는 거. 그러니까 삶에서 느낀다는 것은 보는 거, 듣는 거, 읽는 거. 굳이 꼭 사실은 성경이 아니라도 돼요. 굳이 개신교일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읽고 느끼고 보는 거, 이런 모든 걸 통해서. 여기 뭐 제가 핸드폰 가지고 있잖아요. 핸드폰도 다 가능하고 뭐 물 마시고 뭐 마우스도 되고 열쇠도 되고 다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가지고 있는 이런 이미지를 통해서 이 일상에서 그 신적 에너지, 하나님의 임재, 그, 그 하나님이라는 것 자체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어떤 그냥 기독교이기 때문에 그게 신인 거지 하나님인 거지 타 종교는 다 다른 신이 되는 거예요. 여기 뭐라 했습니까? 그 어떤 것도 낭비하지 않고 그 어떤 것도 저장해 두지 않고 삶에서 그것을 다 써버리는 것이다. 그 삶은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 읽고 듣고 묵상하고 기도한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형성된 삶이다. 관상의 삶은 특별한 삶이 아니다. 그것은 기독교적 삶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 그러나 그것은 반드시 살아낸 삶이어야 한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시작은 뭐라고요? 렉티오디비나. 그러니까 전체적으로는 다 이 관상기도라는 즉 큰 테두리 안에 들어가는 거죠. 근데 시작은 뭘로 한다고요? 인간이 느끼고 이해하고 생각하는 이런 또 이미지, 소리 이런 걸 다 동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장에서, 일상에서 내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그런 신을 경험하고 이렇게 누려가는 거예요. 뭐 사무실에서도 그렇고 뭐 아무 데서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굳이 뭐 예배 시간 아니라도 모든 데서 그 신적인 걸 누려가는 거예요. 뭐 그 말이나 그 말이나 비슷한 거 아닌가 생각하지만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관상 기도에서 거기서 말하는 그 신적 에너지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유일하신 하나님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각자가 다른 신이고 각자가 다른 스타일이고, 제가 그 마더 테레사 말하면서 말했잖아요. 뭐 굳이 전도 안 한다고요. 그냥 힌두교인은 힌두교 잘 되도록, 음, 이슬람은 이슬람 잘 되고, 기독교는 기독교 잘 되고, 로마 카톨릭은 로마 카톨릭 잘 되도록. 왜요? 그건 하나의 각자의 스타일, 그런 과정, 그런 하나의 어떤 통로에 불과한 거고, 오리지널 신은 다 똑같다 이거예요. 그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칼 융의 Active Imagination 스타일만 다르다 뿐이에요. 여기에 그 다음에 여기에 이 책 뒤편에 제가 말하는 게 아니고 강영안 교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이 책에 백사십육 페이지에 여기 뭐라냐. 스위스의 한스 우르스 폰 발타자르였다. 그러니까 이 피터슨이, 유진 피터슨이 관상을 이렇게 할, 이해할 수 있도록 물꼬를 터준 사람이 누구냐. 그게 이게 인용구가 뭐냐면은 관상의 삶은 필연적으로 일상적인 삶, 사랑의 정신으로 행하는 작은 성실과 섬김의 삶인데 그 사랑의 정신은 우리의 임무를 가볍게 해주고 그 임무의 따뜻함을 전해준다고 말한 스위스의 한스 우르스 폰 발타자르다 이거예요. 이 사람을 통해서 이 일상의 영성을 탁 알게 됐다 이거죠. 누가요? 유진 피터슨이. 그러면 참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잖아요. 백팔십사, 백사십오 페이지에서 뭐라 했다고요? 로마 카톨릭 교회의 전통과 달리 개신교적 방식으로 이해해 보려고 시도한 분이 유진 피터슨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강영안 교수님 이렇게 말씀했잖아요. 근데 이 책에는 뭐라고요? 한스 우르스 폰 발타자르로부터 강영안 교수님께서 유진 피터슨이 이렇게 일상의 영성 이걸 딱 알게 됐다 이거예요. 그럼 한스 우르스 폰 발타자르가 누구냐? 로만 카톨릭 신학자예요. 예? <laughs> 그럼 뭐라는 거예요? 제가 참 정말 어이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정말 제가 정말 맥락도 모르고 한 단어 이런데 제가 무슨 집착하듯이 모르고 제가 판단하고 있습니까? 비판하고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아니, 강영안 교수님, 제가 정말 지금 교수님 책을 이해를 못 해가지고 말귀를 제가 못 알아듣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강영안 교수님께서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겠어요. 이 한스 우르스 폰 발타자르가 로만 카톨릭 신학자가 아니고 누구인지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좋겠어요. 이게 정말 한스 우르스 폰 발타자르가 <clears throat> 이 개신교 신학자인지 <clears throat> 저는 참 의문스러운 거예요. 정말 놀랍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 책 보면 <clears throat> 말씀드렸잖아요. 어, 유진 피터슨의 이 책을 먹어라 백팔십칠 페이지 보면 여기 하나 둘 둘 넷 아홉째 줄부터 아홉째 줄부터 누가 나오느냐. 이집트의 사막 교부들, 갈멜 수녀원의 아빌라의 테레사, 베네딕트 수사, 힐데가르트, 클레르보, 베르나르, 뭐 토마스 머튼. 제가 말했잖아요. 토마스 머튼이 그렇게 동양의 이런 영성, 선불교 다 그런 것, 이 트라피스트 수도회 이런 걸 다 하나로 이렇게, 이게 지금 얼마나 로만 카톨릭적인 영성을 가진 사람들입니까? 그리고 뭐라고요? 바로 그 밑에 나오는 게 유진 피터슨이 이렇게 말했어요. 평생 관상의 삶을 연구하고 실천해온 카톨릭 신학자 폰 발타자르는 관상을 지성소에서 예배와 세상의 일을 하나로 묶어주는 고리라고 부름으로써 왜곡된 전형에, 전형에 맞서고자 최선을 다한다. 그러니까 관상이, 관상이라는 거, 그 일상의 영성이라는 걸 여기는 분명히 유진 피터슨은 자기가 뭐랬어요? 평생 관상 기도한 이 로만 카톨릭 신학자, 카톨릭 신학자라 해놨잖아요. 근데 강영안 교수님의 책에는 뭐라 해놨습니까? 그냥 스위스의 한스 우르스 폰 발타자르. 아니 여기에 그렇잖아요. 여기 또 뭐 같은 책 백구십일, 같은 책 백팔십칠에서 백팔십팔 알고 있잖아요. 여기에 별표 처음에 하나, 두 개 땡땡 해가지고 이렇게 해놨단 말이에요. 안 해놨으면 이 누굽니까? 강영안 교수님이 유진 피터슨의 책을 안 읽었다고 볼 수 있겠지만은 직접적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놨잖아요. 제가 지금 이 문맥을 도외시하고 말귀를 못 알아듣고 단어 하나에 집착해서 이러고 있습니까? 제가요, 이 한 가지만 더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제가 다른 것도 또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요 백구십삼 페이지에 이렇게 말했어요. 유진 피터슨이 고의이건 실수이건 관상의 삶을 수용하기를 거부하면, 관상의 삶이 뭐라 했습니까? 헤시카즘, 예수기도, 호흡법 이런 걸 통해서 처음에 시작은 뭐예요? 렉시오 디비나로 하다가 나중에 예수기도나 또 다른 걸 통해서 만트라를 계속 반복해서 호흡법이나 단어의 반복, 만트라를 계속 반복해서 무념무상의 세계에서 신적 에너지를 느끼고 그 신인 합일로 가는 게 뭐라고요? 마지막 단계, 관상. 그는 일상의 영성이 아니고 테이프가 끊어진 상태, 이성의 작용이 없는 것. 그 자리에 가서 그 신적 에너지를 체험하고 누리는 게 그게 관상의 삶, 주부적 관상기도라 했잖아요. 그러니까 시작은 습득적 관상, 그 완성의 단계는 주부적 관상기도 이렇게 가는 거죠. 이거를 수용하기를 거부하면, 고의이건 실수이건 관상의 삶을 수용하기를 거부하면 우리는 사탄의 거짓말의 매개체가 될 위험에 처하게 되며, 여러분 얼마나 충격적입니까? 관상기도 안 하면, 이 유진 피터슨에 의하면 어떻습니까? 관상기도 안 하면 우리가 어떻게 된다고요? 사탄의 거짓말의 매개체가 될 위험에 처하게 된다. 그럼 관상기도 안 하는 이 수많은 사람들, 예수 믿는 이 수많은 기독교인들 다, 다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사탄의 거짓말의 매개체가 될 수도 있다 이거예요. 어마어마, 어마무시한 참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 뭐라고요? 별 생각 없이 경건하게 성경을 인용하는 바로 그 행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탈육화할 위험에 처하게 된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 말이 뭐 되게 어려운 것 같지만은 결국 이게 하는 말이 무슨 말이냐, 뒤에 나오면 알고 이, 나오는 말이지만은 이 결국 이 여기 뒤에 백구십오 페이지에 내 안에 그리스도가 잉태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그, 그 이렇게 말했듯이 성경을 이렇게 쉽게 말해서 관상기도 안 하고 이렇게 성경을 인용하고 이렇게 되면 어때요? 결국 이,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막 이런 육화되는 거, 그러니까 그게 돼 가지고 말씀이 이루어져 가지고 뒤에 나오는 게 뭐냐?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거, 예수님과 일치하는 삶이 되는 그런 게 돼야 되는데 이제 그런 게 안 된다 이거예요. 요, 요 뒤쪽에서 말하겠지만 제가 아까 주부적 관상기도 말씀드렸잖아요. 백구십육 페이지 뭐라고 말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많은, 참으로 많은 하나님의 말씀이 침묵, 숨김, 그리고 신비 속에 드러난다.
침묵 속에, 숨김 속에, 제가 말했잖아요. 이런 게 뭐라고요? 그 무념무상의 세계, 이게 부정적인 방식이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성의 이 작용이 없는 무념무상의 세계, 그런 세계에서라야 제대로 그 하나님을 알고 그 말씀을 알아가고 누린다. 그 제가 말했잖아요. 그 신적 에너지를 누리게 되는 거죠. 뭐 안 하면요? 관상기도 안 하면. 이 관상의 삶을 수용하기를 거부하면. 여기에 나오는 수많은 사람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여기 백팔십칠 페이지에 이 말하는 유진 피터슨이 말하는 수많은 사람들, 이 로만 카톨릭 영성가들이에요. 이런 위험한 발언을 하고 말하는데도 제가 뭐라고요? 제가 여기 보여드렸잖아요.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저보고 뭐라 한다고요? 맥락을, 정태홍 목사는 맥락을 도외시하고 일부 단어 및 문장을 발췌하여 비판하고 있다고 지적하였다. 누가요? 정영구 목사님께서. 정영구 목사님, 제가 정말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강영안 교수님, 예? 여기 나오잖아요. 강영안 교수님, 제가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권수경 교수님, 제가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김순성 교수님, 제가 그렇게 하고 있나요? 안병만 목사님, 제가 지금도 예전에도 그렇지만 예전에도 지금 오늘처럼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고, 안병만 목사님, 제가, 제가 정말 그렇게 하고 있나요? 정영구 목사님, 총회에 발언을 하셨는데 정말 제가 이렇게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제가 지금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책, 이 책을 먹으라는 책이나 강영안 교수님의 이 책이나 제가 뭘 잘못했습니까? 그러니까 뭐, 근데 제가 뭐 잘못한 게 없다, 잘났다 이 말하는 게 아니라 정말 제가 맥락을 모르고 말귀를 못 알아듣고 요 단어 하나면 딱 집착해가지고 제가 그렇게 했냐고요. 강영안 교수님은 정말 칼빈 신학교에서도 가르치시고 서강대에서도 철학을 가르치시고 얼마나 그 덕망과 그 지식과 학문에 있어서 저하고 참 비교가 되겠습니까? 그렇다면 여기 분명히 이 책을 먹으라 해서 유진 피터슨은 카톨릭 신학자 폰 발타자르를 했는데 백사십육 페이지 강영안 교수님 책에서는 왜 한스 우르스 폰 발타자르라고만 말씀하셨을까요? 강영안 교수님께 여쭤보고 싶어요. 물론 교수님의 자유입니다. 교수님이 책 쓰시니까. 그런데 걸리는 건 뭐라 했습니까? 제가 말했잖아요. 앞에 뭐라고요? 로마 카톨릭 전통과 달리 개신교적인 방식으로 이해해 보려고 시도한 분이 유진 피터슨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요. 그러니까 로마 카톨릭 신학자다 이러면 걸리잖아요. 자, 제가 허황된 말을 했습니까? 맥락도 모르고 저만의 기준, 저만의 잣대로 했습니까? 제가 어, 책이 또 도착하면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겠지만 정말 이런 이, 이 예수기도에서 어, 헤시카즘, 창조되지 않는 그런 신적 에너지를 경험하는 것, 그게 바로 관상기도입니다. 예수기도, 집중기도 이런 걸 통해서. 요 앞에 가보면 또 무슨 얘기 하느냐, 이 유진 피터슨이 제가 다음에도 또 말씀드리겠지만 마이스터 에카르트를 인용해요. 에카르트가 누구냐, 뭐라고요? 독일의 로만 카톨릭 신비사상가다. 여기도 로만 카톨릭. 누가 인용해요? 유진 피터슨이요. 뭐랍니까? 에카르트는 말을 하지 않고 하나님의 임재를 기다리고 경험하는 관상으로부터 정적과 무애의 경지에 철저하였으며 뭐라고요? 어, 하나님과의 합의를 생각했다. 이게 관상기도예요. 이런 거 안 하면 그런데 유진 피터슨은 뭐, 우리 보고 뭐라 한다고요? 이런 관상의 삶을 수용하기를 거부하면 우리는 사탄의 거짓말의 매개체가 될 위험에 처하게 되며 이렇게 말했어요. 그리고 뒤에 말했잖아요. 뭐라고요? 이런 침묵, 예, 여기 뒤에 말했듯이 침묵, 숨김, 신비 속에 드러난다. 그대로 금방 봤듯이 누구를 통해서 알 수 있어요? 마이스터 에카르트. 에카르트가 하는 말이나 지금 또 이 여기 에카르트는 유진 피터슨이 백구십사 페이지에서 인용했거든요. 아니 이게 뭐 맥락이 없는 이야기입니까? 기독교요. 유진 피터슨이 어떤 사람인가? 요즘 얼마나 많은 분들이 성경을 안 읽고 그죠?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를 읽잖아요. 딱딱하대요. 성경이 딱딱하대요. 저는 생각할 때 성경이 딱딱한 게 아니로 성경 읽는 사람 마음이 딱딱한 것 같아요. 얼마나 성경을 안 읽었으면 성경이 딱딱하다 그러겠어요. 성경이 돌입니까? 뭐 종인데 말씀을 안 읽으니까 딱딱한 거죠. 유진 피터슨이 어떤 사람이라고 이렇게 로만 카톨릭 자기의 그 영성의 주류가 핵심이 어디예요? 로만 카톨릭이에요. 그런데도 마치 기독교인 것처럼 이렇게 포장이 되어서 교회 안에 밀려오고 있는데, 그럼 굳이 여러분 기독교여야 할 필요는 뭐가 있겠어요? 앞에 서서 강단의 목사님이 성경 대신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를 읽어요. 메시지를 읽어요. 뭔 말하면은 뭐 예, 헨리 나우엔 말하고, 헨리 나우엔이 개신교 목사입니까? 아니에요. 로만 카톨릭 신부예요. 그또 제가 또 다음에 또 다른 <laughs> 부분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 이런 상황이에요.
관상기도요. 유진 피터슨이 얼마나 무섭게 말합니까? 관상의 삶을 수용하기를 거부하면 우리는 사탄의 거짓말의 매개체가 될 위험에 처한다. 처하게 된다. 아닙니다. 말씀대로 가야 사탄의 궤계를 물리치고 언약의 현재화를 이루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우리가 이런 관상기도의 위험성을 우리가 살피고 생각하면서 정말 우리가 이런 시대의 위험성들을 정말 간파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라고 하시는 길, 이 생명의 길, 믿음의 길을 달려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고 또 저도 부족하니까 저도 더 배워가고 더 겸손하게 정말 이 자료와 근거를 제시하면서 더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고 겸손하게 그렇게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